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에는 윌슨님의 랜덤, 그리고 오른쪽에는 2008님의 랜덤. 자, 방금 전 경기에서 2008님이 승기를 가져감에 따라, 자, 윌슨님의 revenge match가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랜덤 대 랜덤전으로, 자, 이번 revenge match 윌슨님의 복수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했는데, 자, 윌슨님 다크엘다가 선택이 되셨고요. 자, 이쪽에서는 <laughs> 자, 시스터즈 오브 배틀입니다. 자, 양측 다, 예, 소울스톰에서 등장했던 그런 두 종족이 될 것 같고요. 자, 양측 다 역시나 랜덤 대 랜덤이기 때문에 망했다를 연신 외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피해 전당 설치해주고 플라즈마 발전기, 올라가고 있고요.
A humble missionary, here to serve.
시스터즈 오브 배틀 쪽에서는 어댑타 소로리타스 컨벤트와, 프리스틴 생추어리. 자, 그리고 이제 missionary가 등장을 해서, 뽑아 나오면서 깃발을 점령해주고 있습니다. 일꾼 2개에다가 missionary 2개.
A humble missionary, serve.
그리고 다크엘다 쪽에서는, 토처드 슬레이브. 어우, 정말, 끔찍하게 고문을 당하는, 끔찍하게 정말, 고문을 당하는 것 같아요. 역시 슬라네시 신도들은, 달라도 뭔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드레이크 분대가 등장을 했군요.
I have made it holy ground.
자, 혐오의 탑, 설치가 되고 있고요. 자, 맨드레이크 두 분대, 역시나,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워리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Location secured and sanctified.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보자면은, 자, 이번 전투에서는 소울스톰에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막 애착을 가지고 했던 종족들이 아니에요. 예, 임페리얼 가드나 스페이스 마린, 카오스 또는 타우, 네크론처럼 그렇게 이제 많이 이제 소울스톰 때 본격적으로 소울스톰이 무너지고 더러버 2가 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플레이를 해보지 못한 그런 시스터즈 배틀과 이제 다크 엘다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Location secured and
자, 세라핀 분들 시작하자마자, 시스터즈 배틀의 거의 정석적인 플레이를 이번에 들어가고 있는데, 자, 세라핀 분대를 이용해서 일단 빠르게 적진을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막을 만한 지금 유닛들이 일단은 맨드레이크 분대 한 분대밖에 지금 기지에 없는데,
Praised be the Emperor for giving us this point.
자, 맨드레이크 한 분대 들어갔는데 이미 점프 타서 세라핀 분대.
Mine is the right to lead.
자, 세라핀 분대가 노리는 걸 일단 뭔지 확인부터 해보죠. 자, 근데 아르콘이 등장을 해서, 일단 저지를 시켜주고요. 자, 이쪽에서 맨드레이크 분대가 들어가서, 자, missionary 먼저 일단은, 칼질 순풍순풍 해주면서, 긁어주고 있습니다. 자, 세라핀 분대. 자, 혐오의 탑 올라가는 걸 일단 최대한 방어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 일꾼들이 다 어디를 갔나요? 예, 토처드 슬레이브가 어디를 갔나요, 지금? 자, 세라핀 분대 들어왔지만 그렇게 큰 별다른 이득을 취하지 못하고, 조금 얻어맞고 뒤쪽으로 빠져가고 있습니다.
There is much terror to bring.
자, 세라핀 분대 여기저기 이동해주면서, 예, 세라핀 분대의 장점은 이거죠. 강습병인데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근접 유닛들을 피해가면서 데미지를 주거나 아니면 추격하는데 아주 정말 훌륭한, 예, 데미지 공급원이에요. 예, 세라핀 분대. 자, missionary 혼자서 지금, 예, 워리어 분대가 싸우고 있는데, 예, 그렇게 아르콘? 예, 아르콘한테 좀, 예, missionary 하나 먹여줬습니다. 하지만 missionary 체력이 얼마 없어서 뒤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고요. 자, 세라핀 분대 뒤쪽으로 테러를 해주면서도 데미지를 주면서 빠져줬습니다. 자, 기지 쪽 안에서 맨드레이크가 깊숙이 들어와서, 자, 기지 쪽 일단 테러를 들어가고 있었는데, 이클레시아칼 서비터는 공격을 하지 않고 있었네요. 자, 세라핀 분대가 두 군데째 쌓여가게 되면서, 자, 세라핀 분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적군의 이제 다크엘다의 일꾼들이 위험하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일꾼들이 특별히, 아, 세 분대째군요. 자, 들어가면서, 자, 기지 공격 들어가고요. 자, 하필이면 이제 토처드 슬레이브가 등장을 했는데, 자, 기갑 테러부터 일단 먼저 들어가는군요. 예, 건물 테러. 예, 피해 전당부터 파괴시켜주고 있지만 뒤쪽에서 수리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세라핀 분대가 맨드레이크 분대를, 예, 처리를 해줬고, 근데 계속해서 들어오는 가디언 분대와 아르콘, 예, 영웅 아르콘과, 예, 맨드레이크 분대를 계속 저지하느라고, 예, 두 분대가 정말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발전기 테러부터 일단 감행을 하고 있는데, 세라핀 분대가 가만히 있을 친구들이 아니죠. 얘네들이 1.4 들어가면 데미지 자체가 세거든요. 예, 게다가 두 분대기 때문에, 자, 쌍권총 볼터 피스톨 들어주고, 지금 오늘 한번, 예, 영웅 본색 찍어주고 있어요. 자, 맨드레이크 하지만, 예, 그칠 줄 모르고 계속해서 사냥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병력도 많이 좀 누워놨는데, 윌슨님 이번에 회심의 리벤지 매치, 예, 공격 이렇게 실패로 돌아가나요? 예, 본진에서는 오히려 지금, 예, 세라핀 분대가 제한을 다 해주면서 발전기까지 테러 들어가고요. 자, 자신의 본진도 좀 생각해주고 있는데, 줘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뭐 양측 다 거의 뭐 회심의 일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There is much death.
자, 본진에서 뭔가 지금 등장하지 않는다면, 예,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세라핀 분대가 지금 다 기지 안쪽으로 다 헬치퍼주고 있기 때문에 윌슨이 지금 자신의 기지 상황을 보셔야 되거든요.
I
자, 세라핀 분대 하나둘씩 넣어주고 가디언 분대, 예, 워리어 분대들도 많이 이제 불어나니까, 예, 세라핀 분대 두 분대만으로 좀, 예, 버티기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양측 다 양날의 검 도박 빌드를 좀 이용해가지고, 예, 본진 깨기 들어갔어요. 하지만, 예, 한 분대밖에 들어와 있지 않은 이상, 자, 세라핀 분대 지금 적군의 혐오의 탑도 지금 파괴하기 좀 어려운 상황.
자, 여기다 지금 영혼은 쌓여갑니다. 영혼은 쌓여갑니다. 자, 그 와중에 발전기, 플라즈마 발전기가 파괴되고요. 자, 아르콘 인큐버스까지 증원시켜주면서 싸워주고 있습니다만, 자, 그래도 세라핌이 열심히 돈 퍼부어가면서 방어해준 보람이 있었네요. 워리어 한 군데 해제했고요. 자, 남은 워리어는 뒤쪽으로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쪽에서 아예 깃발 내려버립니다. 양측 다 기지 상황이 개판 5분 전이라는 거. 자, 기지 안에서 워리어들 계속해서 충원해가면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예, 돈이 모일 생각을 하지 않아요. 예, 돈이 모이는 즉시, 예, 충원하느라고. 자, 근데 이거는 이쪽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쪽도 지금 죽는데, 예, 죽는 족도, 예, 충원하느라고. 예, 양측 다 거의 뭐, <laughs> 정말, 예, 지금 서로, 예, 멱살 부여잡고 지금 죽방 때리고 있거든요, 지금. 예, 캐노니스를 뽑을 지금 이게 자원이 안 될 겁니다. 지금 충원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자, 하지만, 자, 아르콘이 없는 이상, 자, 아르콘이 없는 이상, 아, 워리어 분대 해체. 자, 이쪽에서 워리어 다시 한번 재등장을 했고요. 자, 약간 거의 뭐 피를 나누는 혈투, 예, 피를 나누는 혈투를 좀, 예, 접어두고 약간 좀 소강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양측 다 피해가, 예, 이만저만이 아닐 거예요. 자원은 양측 다 거의 다 모으질 못했습니다. 자, 기지 안쪽에는 영혼들이 득식을 득식을 합니다. 자, 세라핌 분대, 자, 칼을 앞에다 대놓고, 예, 깃발을 점령해주고 있고요. 자, 여태까지 다시 못 모았던 돈을 다시 한번 모아주면서, 예, 다시 한번 저축, 예, 저축해주고 있죠. 예, 대충 하나, 예, 주식 하나 사두고, 예, 저축해주고, 이제 주식, 적금 하나 부어주면서 열심히 돈 모아주면서 다시 한번 티어를 탈 상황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다크엘다의 워리어 분대 다시 한번 더 찌르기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예, 워리어 분대가 무려 3분대라는 거. 자, 세라핌 일단 뒤쪽에서 늦게 들어오는 해먼클루스 잡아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원거리, 원거리 대 원거리 대 원거리. 자, 싸워봅니다. 자, 일단 한번 붙어보기 시작했어요. 자, 근데 근처에서 고문실의 비명 소리가 달려져 있기 때문에, 예, 일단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워리어분들 열심히 돈 모은 걸로, 예, 분대장 달고, 예, 워리어 시버라이트까지, 예, 달아준 상태로 왔습니다. 여기에, 예, 세라핌 분대가 많긴 하지만, 자, 추격하는 데 장사거든요. 근데 맞붙어서 1대1 해서 싸우기에는, 자, 세라핌, 자, 여기서 시스터즈 배틀 신앙심 갈아가지고, 자, 다, 예, 워리어, 예, 워리어분들 한 번에 분대 해체. 그렇죠. 시스터즈 배틀의 힘은 이런 신앙심을 쓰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지금. 자, 시스터즈 배틀 신앙심 갈아가지고, 예, 월등히 높은 데미지로, 예, 워리어 분대들 녹여버립니다. 자, 한 마리밖에 남지 않았고요. 추격하는 데는 세라핌이 장사였죠. 자, 워리어 분대 잘못 들어왔다가, 예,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습니다. 예, 들어온 건 좋았는데 싸울 때 그 신앙심을 이용한, 예, 시스터즈 배틀이 거의 뭐 폭발적인 데미지를 뽑아내주면서, 자, 이래서 지금 이거 지금 시스터즈 배틀에 세라핌 들어가게 된다면은, 자, 다크엘다 윌슨님 버티지 못할 것 같은데, 자, 기껏해야 있는 게 워리어 3마리밖에 없거든요. 자원은 지금 뭐 자원은 좀 있긴 한데 지금 병력들 때 최후로 지금 좀 생산해내 줘야 되지 않을까. 플라즈마 발전기세 뽑아낼 때가 아니에요. 세라핌이 지금 세 군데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워리어 분대 도망가려고 하지만은 세라핌들의 추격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예, 무너집니다. 자, 워리어들도 뽑아주고 있는데 세라핌이, 예, 기갑 철거 하나 열심히 해주면서, 예, 들어오고 있고요. 자, 방어에 대한 대비책을 좀 준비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원 열심히 갈더라도 그렇게 많은 유닛들이 등장하지 못할 것 같아요. 자, Slave Chamber. 자, Celestian 분대까지 등장했습니다. 자, 워리어 분대가 버텨주면서 싸워주고 있지만, 예, 기지 쪽에서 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세라핌 네 분대째 들어왔고요. 예, 있는 게 지금 워리어 분대 세 분, 예, 워리어 한 분대 세 마리라는 거. 예, 열심히 지금 스킬 가지고 이용해가지고 일단 밀어내긴 했지만, 예, 잠깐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사이에 지금 워리어 분대들 잔뜩 늘려놔야 되거든요. 하지만 requisition point가 없다는 거.
아, 즐겨찾기 해놓으시면, 모바일에서 즐겨찾기 해놓으면은, 예, 모바일 다음판 어플에서 즐겨찾기를 하시면은 아마 핸드폰으로 알림이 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은 워해머 타운 스팀 그룹에 하시면은 제가 이벤트로, 예, 스팀 그룹으로 알려드립니다. 예, 워해머 타운 스팀 그룹도 많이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더 신앙심 갈아서 쓰면서, 자, 시스터즈 배틀에 강력한 화력을 뽑아줍니다. 자, 건물 철거하는데 그냥, 예, 장난 없죠. 자, 신앙심 싹 다 소모해가지고, 자, 황제 폐하를 위하여, 언니들 이거 나만 불편해? 자, 이번에도 윌슨님, 자, 리벤지 매치 실패하게 됩니다. 자, Tortured Slave까지 파괴가 되고요. 자, 스컬지가 등장을 했는데, 글쎄요, 스컬지. 자, 추격하죠, 추격하죠. <laughs> 자, 최후의 발악이었나요, 지금 스컬지? 예, 방금 보셨나요? 예, 빠져나갔더니, 예, 다 같이 따라 들어갔는데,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스컬지 파괴됩니다. 예. 자, 스컬지 분대 한 분대 더 등장해서 싸워주고 있지만, 예, 몸이 약하죠. 그렇죠. 스컬지 분대는. 게다가 지금 세라핌 분대가 워낙 많이 쌓였기 때문에, 자, 피해 전당 파괴되고요. 자, 이렇게 경기 종료하게 됩니다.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